네, 안녕하세요. 홍티경매, 네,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옆에 나와 있는 분은 지난번에 한번 한 2주 전에 인사를 드렸죠.
네, 그렇습니다. 예.
왜 안 나오셨어?
좀 바빠서 못 나왔습니다. 예.
아유, 이 바쁘다는 거는 뭐 충분히 그만큼 능력이 있다는 증거니까, 예, 그거는 뭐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예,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요, 우리 김 변호사님을 모시고요, 여러분들이 그 일상생활에서 그 가장 많이 접하는 그런 분쟁거리에 대해서 제가 우리 김 변호사님의 법률 도움을 좀 받아가지고 뭐 우리가 여러분들한테 좋은 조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바로 그냥 들어가죠, 뭐.
네.
예. 일단은 친구한테 왜 친구끼리 돈거래가 있잖아요. 근데 친구가 돈을 안 갚아요. 일단 때렸어요. 그러다 열받아서 때렸어.
네.
그래서 전치 4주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전치 4주가 나오면 그 전과가 있냐 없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데요.
예. 전과 있으면은 가중처벌.
예. 전과가 있으면은 이제 구속이 될 수도 있는, 예, 그렇습니다.
예. 4주에?
예.
4주에 구속이 돼요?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전과 있으면, 만약에 전과가 없으면,
네. 전과가 없으면 그 피해자와 합의를 하면 그 벌금 또는 집행유예로 풀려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일단은 근데 내가 돈을 빌려갔는데, 내가 돈을 뭐 좀 일부러 안 갚은 것도 있지만 내가 없어서 못 갚았는데, 안 갚는다고 친구가 나를 때렸어요.
네.
그럼 맞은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응하면 돼요? 그냥 무조건 고소?
네, 그렇습니다. 고소해야죠, 일단.
고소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경찰서에 가서 경찰서나 검찰청을 가서 내가 피해를 입은 사실에 대해서 고소장을 작성해서 제출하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수사가 개시되는 것입니다.
음. 어, 네. 어, 아, 직접 가서?
네.
근데 그러면은 나홀로 혼자 가서 저기 준비하는 건데 어렵지 않아요, 근데?
아, 그거 별거 없습니다. 예. 그냥 그 피해 사실을 입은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적시를 해서 제출하면 그 괜찮습니다.
음, 음. 아, 이게 적게 다 나와 있어요?
그렇게 나와 있진 않고요.
네.
그 아무래도 좀 형식을 좀 갖추긴 해야 되는데 그거는 뭐 조금 그 다른 고소장 같은 거 참고만 하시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네이버에 치면은 뭐, 아, 역시 네이버가 좋네요.
아, 예, 그렇죠. 예, 예, 예.
아니면 유튜브 검색을 해도 되고.
예, 그렇죠. 예, 예.
아, 그러네요.
네,
근데 일단은 보통 사람들이 이제 왜 소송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어려워하고 두려워하는데 요즘 그 전자소송이라고 나홀로 소송이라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럼 나홀로 소송이 그게 그 어떻게 뭐 좀 쉽게 좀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어떻게? 예.
그 원래 이게 소송이라는 게 자체가 본인들이 직접 진행을 하시는 건데 이제 본인들이 하시기엔 시간적인 부분도 있고 이제 좀 그 진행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어가지고 이제 변호사를 고용해서 이제 변호사한테 업무를 맡기는 건데요.
음. 네. 네. 음. 음. 네.
혼자서도 충분히 그 노력만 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뭐 그 인터넷으로.
예, 인터넷 전자소송은 인터넷으로 이제 접속을 해서 서류도 인터넷으로 제출하고 예, 그렇죠.
음. 음. 아, 뭐 첨부 파일 해놓고.
예.
아. 그러면은 뭐 나홀로 소송도 그냥 예를 들어 뭐 친구가 돈을 안 갚는다 그러면 그냥 내가 소송을 준비해서 하면 되겠네요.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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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류만 있으면. 일단 그럼 절차도 뭐 그러면은 뭐 그 인터넷 접속해서 나와 있는 대로 하면 되니까.
네,
하긴 법원에 가니까 전자소송이라고 막 홍보를 하던데 혼자 쉽게 할 수 있다고.
네.
음.
진짜 쉽긴 쉽나?
그게 아, 그 여러 번 지금 경험 있으신 분들은 쉽게 하실 수 있는데요.
어려울 것 같은데 아직 안 해봐서. 예. 아, 이것도 경험이구나.
아무래도 처음 해보신 분들은 좀 머리가 아프실 수 있죠.
음. 아, 역시 소송도 해본 사람이 잘하겠네.
예. 그렇죠. 예.
아, 그렇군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도 이제 세무 업무를 할 때 있어서 직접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세무사분들한테 맡겨버리는 일이 있는 것처럼 소송도 <laughs> 뭐 그런 측면도 있죠.
음. 네. 아. 그쵸. 변호사 자격을 취득하면 세무사 자격도 자동으로 취득이 되진 않나요?
예, 됩니다. 예,
아, 그 우리 김 변호사는 세무도 다 되고.
예, 그렇죠.
아유, 능력자네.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딴 얘기했지만 그 만약에 그 저놈이 내 돈을 빌려갔는데 일부러 안 갚는 것 같아요. 돈은 분명히 있어.
네,
그러면은 뭐 차용증은 있어요. 써놓은 거는. 근데 저놈이 저기 돈이 있으면서 안 갚으니까 저놈 재산을 내가 조회를 해서 저 재산에다가 뭐 가압류를 하든 뭐 경매를 하든 재산조회 신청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럼?
네. 그 재산조회 신청은 판결문이 있어야만 합법적으로 조회를 할 수가 있고요.
예. 판결문 소송을 해야 되네요, 그럼?
예, 그렇죠. 예. 판결문이 없는 상태에서는 이 개인정보 문제 때문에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그래서 뭐 일반 업체들이 그 뭐 떼인 돈 받아들입니다 하고서 재산조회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그 정석으로 하는 절차는 아니고요.
음,
그냥 아름아름 통해서 절차를 진행하는 건데 그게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는 지금 비용만 날리고 손해를 볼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주의가 좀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음. 아, 그 요즘 뭐 차 타고 다니다 보면은 왜 현수막에서 떼인 돈 받아준다.
예, 예, 예.
거기 뭐 허가업체라고 뭐 서울 가 뭐 있던데 그건 가짜겠네요, 그럼?
그 허가 업체일 수 있는데 이 재산 조회를 하는 거는 이제 쉽지가 않아요.
예. 그쵸. 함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개인정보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 결국에는 뭐 자기들 인력을 고용해서 뒤를 캐가지고 뭐 자기 집인지 아닌지 뭐 이렇게 확인하는 뭐 이런 거,
그럴 수도 있고요. 예,
일단은 뭐 정상적인 방법은 아니구나.
예, 그렇죠. 예, 예.
네.
판결문이 있어야만 법원 통해서 합법적으로 재산 조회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음, 예, 예.
그게 제일 정확하고 안전합니다.
그러면 이제 재산조회를 내가 이제 신청을 하기 위해서 재판을 이제 소송을 해요.
네.
그러면 뭐 내가 좀 소송하는 기간부터 얼마 정도나 걸릴까요?
그 소송을 하시게 되면 아무리 짧아도 한 6개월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소장을 제출하면 상대방이 그걸 받고 답변하는 시간이 또 상당히 걸릴 수 있습니다.
기간이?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보통은 첫 재판 날짜가 잡히는 게 2개월이나 3개월 정도가 지난 다음이라서 아무리 간단한 소송도 이제 마무리가 되려면 6개월 정도는 보통 생각을 하셔야만 됩니다.
음, 어, 음, 음. 오늘 접수해서 뭐 내일 나와서 모레 판결 이런 거는 말이 안 되는 거네요.
예, 그렇죠.
어,
근데 간략한 절차로 지급명령이라는 게 있긴 한데요. 예, 지급명령이 있는데 그거는 그 일단 지급명령 신청을 하면 이제 법원에서 결정을 해주고 이제 거기에 따라서 절차를 진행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상대방이 지급명령 결정에 대해서 이의를 하면 아까 말씀드린 그 6개월 이상 가는 소송 절차로 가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급명령, 예, 지급명령, 예, 예, 음, 음, 네. 어, 아, 그냥 내가 그냥 인정을 하고 되면은 빨리 끝날 수 있는데 보통 인정 안 하니까 아 나는 뭐 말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뭐 6개월 이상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예. 예. 네, 그렇죠. 예.
아 그렇군요.
예.
이게 친구가 뭐 한 200만 원, 300을 빌려줬어요.
네.
근데 이 200만 원, 300만 원 갖고 참 이게 소송을 하려니 이게 소송이 될까?
네.
근데 그것도 되죠.
아, 예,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급명령으로 하는 절차가 있는데 그거는 되게 비용이 간략하게 들어가는데요.
어, 음,
물론 이의를 하면은 좀 절차가 복잡해지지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본인들이 직접 하시는 분들이 많죠, 소송을.
음, 음, 네. 한 200만 원, 300만 원은 그거 갖고 변호사 선임을 하기에는 뭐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우리도 김 변호사님은 그쵸. 그것도 그냥 할 수는 없고, 예, 비용을 받아야지.
예.
그쵸. 아, 일단은 뭐 작은 돈이라도 뭐 전자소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 있으니까 혹시 친구가 돈을 안 갚는다. 일단 근데 말로 협의하는 게 좋죠.
예, 그렇죠.
그러면 뭐라고 그러면 먼저 얘기를 꺼내는 게 좋을까?
예.
뭐 나 법대로 할 거야라고 뭐 이렇게 그냥.
일단은 혹시라도 모르니까 그럴 경우가 생기면 그 증거를 확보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차용증을 그냥 웃으면서 너 난 돈 빌려갔는데 일단 한 장 써줘.
차용증을 일단 받아주시는 게 제일 안전하고요. 예.
이렇게.
예.
아니면 뭐 문자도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녹음도 괜찮고요.
녹음도 괜찮고, 그렇죠?
예.
휴대폰 녹취도 괜찮고. 아, 음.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내가 몰래 녹음하면 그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냐고 오해들을 하시는데요.
네, 그러니까 맞아요. 예, 예.
내가 대화를 하는 거를 녹음하는 거는 얼마든지 괜찮습니다.
아, 내가 들어가는 건?
네.
아, 상대방끼리 녹음하는 거는 불법인데, 그러니까 A하고 B가 녹음, 뭐 얘기하는 걸 내가 몰래 하는 건 도청은 불법이고, 그 대화에 내가 들어가면, 아, 내가 들어가면 괜찮다.
그, 예, 그렇게 될 수 있는데요. 네, 괜찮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통화하면서 뭐 더 빌려준 내용을 확인하면 되겠네요.
네. 네.
네. 아유, 오늘 뭐 아주 짧은 시간, 한 5가지 갖고 요약을 했는데, 우리 일주일에 한 번씩, 뭐 오늘은 그냥 전자소송부터 해서 간단한 걸 했는데, 앞으로 조금 뭐 부동산에 관련된 거, 또 우리 또 김 변호사님이 또 불허가를 또 만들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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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 사례도 한번 소개해드리면서 우리 한번 뭐 김 변호사님하고 재밌는 법률 여행 한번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 뭐 바램? 아니, 바램이 아니라 뭐 계획?
지금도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이게 시간이 한정되고 해서 알려드리지 못하는 게 너무 좀 아쉬울 따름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죠. 예, 여기서 한 시간씩 하면은 사람들이 꺼버리니까 우리는 간단하게.
네.
예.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이제 또 우리 김 변호사님하고 준비해서 다음에 또 좋은 또 주제 갖고 오도록 할게요. 안녕.
예.
네, 여러분 오늘 법률 여행 어떠셨어요? 우리 김 변호사의 그 해맑은 표정대로 여러분들도 무엇이든지 준비를 철저히 하고요. 그것에 걸맞게 대응을 잘 한다면 정말 해맑은 우리 김 변호사의 표정만큼 해결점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제 법률 여행을 제가 간략하게 이제 요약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친구가 돈을 안 갚아서 때렸는데 전치 4주가 나왔다고 하면 때린 가해자가 전과 경력이 있으면 구속이 되고요. 전과가 없으면 피해자와 합의를 통해 해결하면 됩니다. 그러나 이건 돈이 들겠죠. 자, 두 번째는요. 고소는 경찰서나 검찰청에 가서 피해 사실을 적시해서 고소장을 접수하면 됩니다. 네, 고소장 양식은 네이버 또는 유튜브 검색을 통해서 간략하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네, 다음 세 번째는요. 나홀로 전자소송은 인터넷, 전자소송 시스템을 통해서 이용해서 소송 절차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처음엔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이것도 하다 보면 늘어나는데, 근데 소송은 웬만하면은 이제 멀리하는 게 좋기 때문에 그런 소송거리를 만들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다음 네 번째는요. 돈을 빌려가서 안 갚는 채무자의 재산조회는 소송을 통해 판결문을 받은 다음 진행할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지나다니시면서 쉽게 볼 수 있는 프랭카드 떼인 돈 받아줍니다. 네, 이거는 가급적 이용을 안 하시는 걸로. 네, 다섯 번째는요. 소송 기간은요. 첫 재판 일자까지 뭐 짧으면 2, 3개월 정도 걸리고요. 마무리까지는 최소 6개월 정도 걸리기 때문에 뭐 소액의 채무소송은 이제 지급 명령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이 지급 명령도 상대방이 이의신청을 하거나 연기 신청을 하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거, 역시 소송은 안 하는 게 상책이죠. 다음 여섯 번째는요. 상대방 모르게 대화 내용을 녹음을 해도요. 그 대화 속에 내가 들어갔다면 불법 도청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자, 앞으로 우리 김 변호사와 함께요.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알찬 법률 정보를 꾸준히 제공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뭐 혹시 궁금하시거나 또 질문사항, 이런 거 해주세요라는 게 있으면요. 홍티 아래 전화번호 나가죠? 저한테 스피드 옥션만 신청하지 마시고 궁금한 것들 이거 방송해 주세요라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의견을 주시면 제가 그걸 잘 모아가지고 제가 준비해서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또 내일 또 좋은 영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요거 진짜 안녕이에요.